자, 반갑습니다. 심영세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관계에서 반드시 손절해야 될 사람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최고의 복은 무엇일까요? 재물일까요? 명예일까요? 사실 알고 보면 인복입니다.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때문에 행복할 수도 있지만 불행할 수도 있습니다. 내 주위에 많은 사람이 있다고 좋을까요? 아닙니다. 꼭 필요한 사람만 있으면 되지요. 그래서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사람 손절해야 합니다. 이 손절이란 말은 원래 주식 용어에서 나왔습니다. 한자로 쓰면 덜어내다 덜 손자를 쓰고요. 끊어내다 끊을 절을 씁니다. 그런데요, 이 덜어내다 덜 손자를 보면 줄이다란 뜻도 있지만 그 속에는 해치다, 상하게 하다, 헐뜯다, 비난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끊을 절을 보면 또 하나의 훈음이 있습니다. 바로 온통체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 달려있다, 일체유심조라는 성어가 있습니다. 그때 이 온통체를 쓰지요. 끊어낼 땐 온통 과감히 모든 것을 끊어야 합니다. 즉 나의 인생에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다치게 하는 사람들 과감히 손절해야 합니다. 어떠한 사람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약속한 시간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 시간은 정말 중요합니다. 한두 번 정도 시간 늦을 수 있지요. 약속 불가피하게 지키지 못할 때 있습니다. 그런데 미안함이 없습니다. 당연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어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간은 약속입니다. 우리가 약속할 때 어느 손가락으로 해요? 그렇죠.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합니다. 이 새끼손가락에는요, 경락학적으로 수소음 심장경락이 흐릅니다. 즉 새끼손가락은 심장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뜻이지요. 단순한 시간의 개념을 넘어 심장과 심장으로 하는 약속입니다. 이러한 시간 약속을 자주 어기는 사람, 과감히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에서 손절해야 될 사람 두 번째는 나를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입니다. 예의가 없다는 거지요. 서로 예의를 지킬 때 그 관계는 성장합니다. 이러한 예의는 부부 간에도 부모와 자식 간에도 중요하지요. 나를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 과감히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에서 손절해야 될 사람 세 번째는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이라 아집이 강한 사람입니다.
나 아짜구요. 잡을 집자입니다. 자기 자신의 중요한 것만 잡는 거예요. 자기 중심적인 거지요. 이기적인 겁니다. 자기 얘기만 하고 자기 것만 중요한 거지요. 상대의 의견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지요. 지나치게 자기 중심적인 아집이 강한 사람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에서 손절해야 될 사람 네 번째는 화를 주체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순간적으로 자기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고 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에 화를 내는 사람이 있어요. 이러한 화는 결국 재앙을 불러오는 화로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사람 과감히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에서 손절해야 될 사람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나를 위험한 상황에 끌어들이는 사람, 즉 나를 유혹하는 사람입니다. 나를 유혹하여 위험한 상황에 끌어들이는 사람 과감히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나를 행복하게 할 수도 있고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는 것, 바로 인복입니다. 그런데요, 이 인복, 사람이 많다고만 중요할까요? 아닙니다. 꼭 필요한 사람하고만 잘 지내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 과감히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자주 시간을 어기는 사람. 두 번째, 나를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 세 번째, 자기 중심적인 아집이 강한 사람. 네 번째, 지나치게 화를 잘 내는 사람. 다섯 번째, 나를 위험한 상황에 유혹하는 사람입니다. 나 또한 상대에게 이 다섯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이 돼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행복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아자아자 파이팅!